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데크빌입니다. 제가 검은사막 방송을 처음 시작했었던 2016년부터 지금까지 잊을만 하면 시청자분들께서 꾸준히 언급해주시는 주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검은사막의 의상의 문제점인데요. 예를 들어 섞어있는 것의 부조화나 만족스럽지 못한 염색 파츠, 과도한 깃털 남용, 단조로운 의상 구성 등 전달받았던 내용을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정말 다양하지만 그 중에서도 의상 디자인에 대한 주제이며 더 정확하게는 검은사막의 의상 디자인이 유저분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바뀌기 어려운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라이브 방송에서도 의상 디자인에 대한 시청자분들의 불만과 왜 검은사막 개발진은 오랜 기간이 지났고 의상팀까지 만들었는데도 다른 온라인 게임처럼 유저들이 만족스러워하는 의상 디자인을 보여주지 못하는가에 대해서 질문을 하셨고, 당시에 해당 질문에 대해서 세 가지로 나눠서 답변을 드렸었는데요. 이번 영상의 내용을 모두 정리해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전달에 앞서 시청자 여러분들께 양해의 말씀을 먼저 구하고 싶은데요. 이번 영상의 내용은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듣고 싶어 하시는 것과 거리가 꽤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시청자분들은 검은 사막을 오랜 기간 꾸준히 즐기고 애착을 느끼고 계신 것을 저는 알고 있으며, 의상에 대한 불만의 크기와 오랜 기간 변화와 개선 없이 지속된 문제에 대한 실망과 분노의 무게 또한 인지하고 있다 보니 이번 영상 제작은 오래전부터 많이 망설였던 것도 사실입니다. 다만 언젠가 한 번은 짚고 넘어가야 되는 주제라고 생각을 했고, 지속적으로 시청자 여러분들의 요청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제 생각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개발하고 유저에게 서비스하면서 수익을 창출하는 것이 개발사의 목적이고, 개발사는 당연히 수익이 더 많이 나올 방법이 있다면 기꺼이 시간, 비용, 인력 등 필요한 수단을 동원해서 투자를 할 것입니다. 이건 검은사막 개발사뿐만이 아닌 대부분의 회사에 성립하는 내용인데요. 다수의 유저분들은 각종 커뮤니티부터 인게임, 고객센터 등 다양한 방법으로 개발사에게 의상 디자인에 대한 불만과 문제를 제기하셨고, 개발사가 조속히 개선하기를 바라셨으나 서비스 이후 10년이 지난 지금 시점에서도 큰 변화가 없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개발사는 회사, 즉 이윤 창출이 주 목적인 조직이고 게임을 개발하고 서비스를 하는 이유도 목적과 같은데, 수익 창출의 대상인 다수의 고객이 원하는 것에 대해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지 않는 것이 의아할 수 있습니다. 이 상황을 개발사 입장에서 해석해 본다면 유저분들이 요구하는 의상 디자인 개선이나 다양성 확보 등 의상 관련 이슈는 개발사 입장에서 매력적인 상품 가치가 아니라는 뜻이 됩니다. 이해하시기 편하게 시청자분들이 예시로 많이 들어주셨던 다른 온라인 게임인 마비노기와 비교를 한다면, 마비노기는 의상의 종류도 많고 다양하며 의상 관련 콘텐츠인 의장 슬롯, 드레스룸 등 기능적인 지원 요소도 많고 주기적으로 신규 의상이 나오며 주로 확률성 뽑기 아이템 형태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즉 확률성이기 때문에 구입을 희망하는 유저 한 명당 기대할 수 있는 판매 금액이 높고 기본적으로 유저 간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유료 재화를 소모하는 것을 원치 않는 유저라면 게임 재화를 통해 다른 유저에게 구입이 가능해서 박탈감이 적고, 의상 자체가 마음에 들지 않는 유저라도 보통 신규 의상은 출시 초반 높은 가치를 형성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복권을 긁는다는 느낌으로 구입을 시도하고 추후 의상을 뽑게 되면 다른 유저에게 판매함으로써 차익을 실현하는 등의 다양한 목적을 가질 수 있어서 판매량이 높습니다. 다만 검은 사막의 확률성 아이템의 의상을 포함해서 유료 재화로 판매할 경우 마비노기처럼 구매에 대한 다양한 목적성을 부여하기가 어렵고 게임의 경제 구조상 유저 간 개인 거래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유료 재화를 일정량 사용해서 구매하는 것에 거부감이 있거나 충분한 구매를 했음에도 운이 좋지 않아 획득을 하지 못했을 때 유저가 큰 박탈감과 회의감을 느낄 수 있고, 이것은 판매량 감소와 유저의 큰 반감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검은 사막의 의상은 기능성 의상을 제외하고 게임 초기 기획부터 다른 온라인 게임들이 갖는 의상 본연의 기능과 용도보다는 의상을 분해해서 강화에 필수적으로 소모되는 크론석을 확보하는 것이 메인이기 때문에 실제 의상 판매량도 의상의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 구입하는 경우보다 강화를 위해 크론석 확보를 하거나 크론석 확보를 위해서 의상을 게임 재화로 구매하는 사람들에게 판매하고 게임 재화를 확보하기 위한 경우가 훨씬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극단적인 예시를 하나 든다면 의상이 마음에 들어서 구매하는 유저는 본캐릭이나 부캐릭에게 입혀줄 한 벌에서 두 벌 정도의 의상을 구매한다고 하면 크론석을 수급 또는 펄의상 판매를 통해 게임 재화를 얻으려는 목적을 가진 유저는 10벌 이상의 의상을 구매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런 목적으로 의상을 구매하는 유저의 경우 의상 디자인이나 컨셉이 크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개발사 입장에서도 개발 초기 게임의 시스템과 구조를 정립하는 시점에서 이미 의상 디자인에 대해서 크게 의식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개발사 입장에서 의상의 주요 판매 경로의 디자인이 크게 중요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의상 디자인 연구 및 제작 자체에 유저분들이 원하는 수준의 변화 있을 정도의 투자를 할 가능성이 낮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 개발사가 개발팀 내부에 의상팀을 만들었다거나 의상 디자인 개선에 대한 노력 의지를 여러 소통 콘텐츠를 통해 공유했을 때도 저는 크게 기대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린 이유이기도 합니다. 검은 사막은 2014년도에 개발된 게임이며 현재까지도 MMORPG 기준으로 훌륭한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기능과 그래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물론 현대에 등장하고 있는 게임 중에서도 검은 사막보다 뛰어난 캐릭터 커스터마이징과 그래픽을 자랑하는 게임들이 출시되고 있지만 과거와 현재의 기술력의 차이를 감안한다면 검은 사막은 분명 훌륭한 게임인 것은 사실입니다.
다만 의상은 커스터마이징 기능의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검은 사막은 신체의 특정 부위의 크기나 길이를 조절할 수 있고 그 외에도 다양한 변경 옵션을 제공하며 게임 내 존재하는 다양한 날씨나 조명, 상태에 따른 표현 퀄리티와 성능적인 퍼포먼스 등 의상은 이런 신체와 환경의 변화에 자연스러운 대응이 가능해야 되기 때문에 위 조건에 모두 해당되는 검은 사막은 구조적으로 의상 자체의 작업 난도가 꽤 높은 편입니다. 그리고 이 작업 난도가 높다는 뜻은 의상의 디자인 컨셉을 잡고 제작하고 게임에 도입하는데 걸리는 시간과 비용이 크다는 것과 같습니다. 시청자분들께서 간혹 검은사막 의상과 비교를 위해서 공유해주시는 다른 온라인 게임들을 살펴보면 대부분 커스터마이징 기능이 검은 사막처럼 디테일하지 않거나 퀄리티가 낮거나 게임 구조적으로 단순하거나 등 검은 사막보다는 의상 제작 난도나 비용이 높지 않은 것으로 예상할 수 있는 근거가 꽤 있습니다. 그리고 성별이나 종족 외에는 같은 신체 조건으로 구성되는 게임과 다르게 검은 사막은 클래스별로 신체 조건이 전부 다르고 클래스 수도 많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의상의 다양성을 추구하는 것 또한 어려움이 많은 구조입니다. 그 외에도 개발사 내부적으로 기존 검은사막 엔진의 한계를 느끼고 신형 엔진을 개발한 후 신작에 도입한 사례를 보았을 때 구형의 엔진을 사용하고 있는 검은 사막의 최적화나 퍼포먼스의 개량이 지속적으로 진행되고 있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콘솔의 경우 벨레이드와 같이 이미 최적화 이슈로 추가하지 못한 콘텐츠가 있는 사례도 있는 만큼 자체 엔진의 구조적 제한과 의상의 디자인 형태나 재질의 퀄리티와 수준에 따라 발생할 수 있는 성능적인 문제로 인한 한계도 분명 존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미 서비스된 지 10년이 지났고 그동안 추가된 의상도 많기 때문에 과거의 구조나 기술적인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에는 비용이 매우 커진 상황이고, 개발사 입장에서도 득보다 실이 더 크다고 판단할 가능성이 높아서 큰 변화 없이 현재의 상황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검은 사막뿐만 아닌 대부분의 게임사가 겪는 이슈인데요. 의상의 디자인은 모방이나 불법 도용이 흔한 분야인 만큼 영리적인 목적으로 제작 및 판매되는 게임 내 의상에서도 해당 이슈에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간혹 대중적이거나 단순한 의상인데도 마음에 들지 않는 이상한 소품이나 문양이 추가되어 있거나 딱히 선호하지 않는 스타일의 의상 위주로 개성 없이 비슷한 느낌으로 여러 벌 출시되는 등 한 번쯤은 이해가 잘 되지 않는 경험을 해보셨던 적이 있으실 건데요. 이런 경우는 대부분 저작권 관련 이슈를 회피하기 위한 의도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작권 분쟁은 분야를 막론하고 자주 발생하는 이슈인 만큼 의상을 제작해서 유저들에게 판매하였는데 저작권 이슈가 발생을 해서 이미 판매한 의상의 디자인을 수정하거나 환불해야 되는 경우가 생긴다고 하면은 개발사 입장에서 매우 난처해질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신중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검은 사막은 국내뿐만이 아닌 글로벌적으로 다양한 국가에서 서비스가 되는 만큼 다른 게임에 비해 더 민감하다 보니 의상 디자인에 대해 보수적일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긍정적인 내용이 아니다 보니 영상을 제작하면서 마음이 무거웠는데요. 정보를 전달하는 입장에서 무작정 긍정적인 이야기나 희망적인 말씀만 드리는 것은 옳지 않다고 판단이 들었고, 그래서 이번 영상을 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오랜 기간 검은사막 방송을 진행하면서 다양한 시청자분들의 의상에 대한 생각과 기대를 보았는데요. 그중 검은사막 의상을 트론석 포장지라고 표현하신 분이나 자이언트 클래스의 바니걸 의상을 만들어달라는 분은 지금도 떠오르곤 합니다. 그래도 검은사막 개발팀이 스스로 개발에 열정을 갖고 임한다고 언급을 한 만큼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지금처럼 의상에 대해 계속 언급을 해주신다면 개발진이 움직여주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